보니까 미디어 신뢰도 조사를 최근에 했었는데 가장 그 신뢰하는 방송사 뉴스로 또 KBS가 일 위가 됐더라고요.
예.
예. 근데 그 명성 사실 그 전, 이전이 더 대단했죠.
네. 어, 대단했죠.
음.
뭐 KBS 아홉 시 뉴스 하면 뭐 전국적으로도 시청률 어, 한 사십 퍼센트까지 나왔던, 사십오 퍼센트까지도 나왔던 그런, 예, 시절이 있었고, 하지만 이제 방송사가 많이 생겼고 방송 환경이 변하면서 예전만은 못하지만 그래도 요즘 KBS가 제자리를 많이 찾아간다 그러면서 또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셔서 보람을 느끼면서 뉴스를 하고 있죠.
어. 음.
미디어 신뢰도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사실은 저는 어, 신뢰도란 게 떨어질 때는 이유가 있어요. 근데 올라갈 때는 이유가 딱히 없을 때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가 그냥 습관적으로 일 위를 해왔기 때문에 어, 당연히 그런 줄 알고 있다가 한동안 급격히 하락한 적이 있잖아요. 분명히 잘못한 게 있었거든요. 지금의 일 위가 저희가 과연 저희의 노력만으로 올라갔는지는 생각을 해볼 문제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, 절대 자만하지 말고 계속 좀 시청자 편에서 어, 진심을 다해서 모든 것들을 만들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
그렇죠.
또 최근 들어서는 KBS가 재난방송, 주간방송사로 네, 선정이 돼서 이제 태풍이나 다른 재난이 발생했을 때 어, 많은 활약을 해주고 있고 위험을 무릅쓰고 뭐 태풍 현장에 나가서 취재해주는 뭐 그런 방송 내용들을 보면서 더 이제 시청자들이 신뢰도를 높여주지 않나, 신뢰를 더 많이 보여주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.
사, 예.
근데 얼마 전에도 우리 태풍이 지나갔는데 태풍이 불 때마다 이 통신원분들의 활약이 굉장히 커요.
음, 음.
네, 그 마을 소식, 태풍의 현장 사, 이렇게 현장 상황 같은 것도 통신원분들이 되게 많이 전해주시고 바로바로 이제 그 실시간 상황인 거잖아요.
맞아요. 어.
정말 예, 감사하죠.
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전문가들만 섭외를 해서 연결을 했다면 최근에는 진짜 뭐 마을의 이장님, 마을 주민분들 섭외해서 네.
어,
이야기 듣고 그게 어떻게 보면 더 와닿은 것 같거든요.
그쵸.
예.
네.
스마트폰이 생기면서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재난방송 때 영상을 제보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큰 도움도 받고 있지만 그만큼 그 방송 콘텐츠 환경이 확 변해버렸어요. 예.
그쵸.
그러니까 개별적으로 뭐 너튜브라든지 인별그램 같은 미디어를 통해서 그냥 방송이 아니더라도 개별적으로 방송을 이제는 하는 시대가 됐단 말이에요.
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콘텐츠 시장이 이제 많이 바뀌고 있다라는 건 다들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.
그쵸.
여기에 대한 생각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.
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누구나가 이제 방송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진, 갖춰진 건데, 그렇다면 우리는 뭐에서 경쟁을 해야 되나? 콘텐츠인 것 같아요. 네. 음, 인터넷을 통해서는 너무 많은 콘텐츠가 있고, 그리고 그 콘텐츠가 또 이제 어, 걸러지지 않고 무방비로 이렇게 제공이 되잖아요. 근데 우리가 정말 어, 가져가야 될 공영방송은 걸러져 있는 콘텐츠. 할아버지 할머니도 보시고 엄마 아빠도 보시고 언니 오빠 또 우리 막내까지도 볼 수, 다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콘텐츠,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 가면서 이걸 또 어떻게 젊은 층들에게 어떤 방법으로 제공할 것인가, 이런 고민은 앞으로도 계속 돼야 될 것 같아요.
너튜브 시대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너튜브를 보고 계시고 또 그 현대 감성에 맞는 뭐 그런 프로그램 그리고 그런 방송 기자재 사용 뭐 이러면서 내용조차도 이제 초현대화되고 있지만 저는 모든 분들이 그런 젊은 세대는 아닐 거잖아요. 그래서 나이가 뭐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이신 분들은 아직도 아날로그 감성을 갖고 계셔서 예전에 대한 그리움, 뭐 예전 시대의 향수를 갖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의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여전히 함께 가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런 역할은 이제 저희 같은 예, 중장년층 제작이나 뭐 방송하는 담당자들이 어, 잊지 않고 또 챙겨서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네요.
저도 보니까 그 아무리 지금 뭐 인터넷으로 다 신문을 본다고 하더라도 정말 페이퍼 신문, 종이로 된 신문을 보시는 분들도 아직 계시고 또 티비 매체가 아무리 발달해도 지금 라디오를 또 즐겨 듣는 분이 많이 계시잖아요.
음. 네. 그쵸. 네.
그러니까 어, KBS 제주 방송 총국은 그 한 특정 대상을 위주로 하는 방송이 아니고 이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방송 콘텐츠를 만들어야 할 그런, 그런 고민을 해야 할 시기인 것 같아요.
음. 그쵸. 네.
네.
공영방송이니까.
네.
네. <laughs>
저는 그래요. 그 아까 그 막 너튜브 얘기도 나오고 했는데 먼저 KBS다운 좋은 콘텐츠가 무엇인지, 그러면 그 콘텐츠를 어떻게 가공하냐에 따라서 티비에 맞게, 너튜브에 맞게 가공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가 먼저 할 일은 콘텐츠 고민을 먼저 하고 나중에 플랫폼을 고민하는 것, 저는 이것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듭니다.
KBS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가 어려울 때 기본으로 돌아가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럴 때 KBS가 가장 제주도민 그리고 제주도를 위해서 어, 공영방송으로서의 역할, 많은 시청자나 청취자들의 요구사항도 물론 수용하겠지만 어쨌든 가장 기본적인 가치라고 할까요? 뭐 제주만이 갖고 있는 정신이라든지, 뭐 제주만이 갖고 있는 뭐 자산이라든지, KBS가 어떤 큰 방향을 정해놓고 간다면, 아, 그리고 도민들 또 시청자들께서 아, 역시 KBS는 뭔가 다르다 하는 그런 인식을 다시 한번 어, 되새기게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.
그러니까 시청자와 청취자를 위한 그런 방송을 해야 된다.
위한.
네, 뭐 어떻게 보면 정말 간단한 네.
<laughs> 네.
답이지만요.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, 한 말씀씩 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 짓겠습니다.
요즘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때입니다. 아, 우리 모두 몸은 사회적 거리를 두되 마음은 가까이 하는 그런 때가 됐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우리 제주도도 요즘 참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어요. 코로나뿐만이 아니라 뭐 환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회 문제가 발생하면서 어려운 시기지만 다 같이 저희 KBS 방송을 사랑하시면서 많이 시청하시면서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이겨나가 주시고요. 또 저는 어, 티비에 자주 나오지 않지만 늘 KBS에서 어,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사랑 좋은 제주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항상 <laughs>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자, 그 일단 정말 코로나십구 얘기하셨는데 빨리 가림막이 좀 없어지는 시기가 왔으면 좋겠고요. 그 KBS 제주를 생각하면 어, 가장 가까운 가족까지는 아니더라도 정말 친한 친구나 동생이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저희들 볼 때는 반갑다고 인사해 주시고 뭐 질책도 해주시고 어, 손도, 아, 요즘 손 잡으면 안 되는구나. 네, <laughs> 파이팅 해주시고 하면 저희도 어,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
그러니까 내가 이 친구와 친해지려면 어떻게 하지를 좀 생각을 해보니까 이 친구와 많은 얘기를 하고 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이러면 자연스럽게 또 친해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시청자와 KBS 제주도 그런 시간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거든요. 저희가 또 그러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. 어, 적절히 당근과 채찍도 좀 주시면 저희가 아마 그걸 받고 더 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
KBS 제주방송총국도 어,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더 가까이, 더 친숙하게 다가가려고 항상 노력할 테니까요. 어, 앞으로도 변함없이 어, 애정과 관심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